미국 연방법원이 구글의 온라인 검색 시장 독점과 관련한 재판 일정을 도널드 트럼프 2기 정부 출범 이후에도 예정대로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 DC 연방법원의 아미트 메흐타 판사는 26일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 취임 후 법무부의 입장이 변경되더라도 내년 4월로 예정된 재판 일정을 변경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정권 교체에 따른 법무부의 정책 변화가 있더라도 법원의 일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겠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메흐타 판사는 올해 8월 법무부가 제기한 구글 반독점 소송에서 구글이 온라인 검색 시장의 90%를 점유하며 불법적 독점 지위를 형성했다고 판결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법무부는 구글의 독점 해소 방안으로 웹브라우저 크롬 매각, 스마트폰 운영체제 안드로이드 강제 매각 등을 제안했습니다. 구글 반독점 해소 방안과 관련된 재판은 내년 4월에 시작되며 8월까지 최종 결론이 나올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대선 과정에서 구글이 자신에 대해 편향적이라고 비판한 바 있으나 대선 한 달 전인 구글 해체에 대한 입장을 유보하며 혼선을 빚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트럼프 2기 정부의 법무부가 구글 독점 해소 방안에 대해 어떤 태도를 보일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